다른 사료인데 반응이 달라요. 첫 번째. 아이씨, 저 싸가지. 왜 저러는 거야? 두 번째. 이건 먹잖아. 왜 그러는 건데? 미치게 하네. 진짜 <laughs> 왜 그러냐고. 알갱이가 좀 더 큰 첫 번째. 앉아. 옳지. 이젠 또 먹네? 이 싸가지가 또. 이젠 또 먹어? 미치게 하네. 첫 번째 한, 한 번 더. 한 번 더. 앉아. 아이치. 안 뱉네. 이 싸가지가 진짜. 이 마음을 알 수가 없어. 두 번째. 두 번째는 먹지. 참네. 두 번째. 그래, 먹어. 먹으라고! 뱉지 말고. 저렇게 뱉지 말고. 이놈의 새끼가. 치호야!